다음 선물을 찾아간 곳은 강원도 철원. 가만, 근데 이거 곶감 아닌가요? 감은 따뜻한 지역에서 나는 줄 알았는데 쌀쌀한 철원에 웬 감인감?
감은 나진 않지만 감이 나는 10월 중순에 철원 평균 기온이 낮 기온이 18도 이하, 그리고 밤 기온이 2도에서 3도 정도로 감 건조하는 데는 최적의 기온을 가지고 있거든요.
인제의 황태, 안동의 간고등어가 있다면 철원엔 곶감이 있다. 전라도와 충청도의 최고급 감을 엄선해 가져와 이곳 철원에서 곶감으로 만드는 건데요. 감 농사 짓기엔 춥지만 곶감 농사 짓기엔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는 철원 날씨. 별다른 설비 없이도 한낮 기온이 4도 정도로 천연 냉장고와 같아서 부패 걱정 없이 저온 숙성된다고 합니다. 방부 처리가 뭐죠? 가끔 비 오면 선풍기만 틀면 되는 거 아닌가? 적정 온도와 습도 속에서 잘 마른 곶감은 수분이 빠져나가며 자연스럽게 포도당 분가루가 표면을 덮는데요. 이게 바로 잘 숙성됐다는 증거.
보시면 안에 이렇게
안쪽은 쫄깃하게 젤리화돼 달콤함이 당길 때 영양간식으로 안성맞춤입니다.
얘는 숙성이 이제 잘 된 거고요. 이렇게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분도 더 많아지고, 시중에 흔히 보시는 곶감 색깔은 예쁜 다홍색의 모양도 이뻐서 되게 먹음직스러운 곶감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조금 못생긴 거 아닌가요?
근데 그러한 곶감들은 유황 훈증 처리나 주정 처리라 그래서 이제 소독 및 방부 처리를 이제 한 곶감들이거든요.
철원의 찬바람을 맞으며 80일 동안 건조되고 또다시 20일간 후숙성 과정을 거쳐야 탄생하는 철원 곶감. 100일의 인고의 시간을 보낸 곶감들은 보관이 용이하도록 하나하나 낮게 포장돼 전국 각지의 식탁으로 달려갑니다. 감의 본고장인 남부지방에서도 철원 곶감을 찾을 정도라니까 이만한 명절 선물이 또 없겠죠?
고품질 건시 중에 자연 건조되는 제품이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찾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요. 그리고 한번 맛보신 분들은 매년 거의 재주문을 하고 계십니다. 곶감이라는 자체가 저장성도 좋고 또 숙성도 계속 되다 보니까 찾는 분들이, 점점 한번 맛보신 분들이 계속 찾는 것 같습니다. 예.